인생에서 좋은 운이 다가올 때 그것은 반드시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운이라는 것을 외부에서만 찾습니다. 누군가 나를 도와주고 좋은 기회가 생기고 우연한 행운이 다가오는 것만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운의 씨앗은 밖이 아니라 안에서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늘 시끄럽습니다. 욕심이 일어나면 그것이 마음의 소음을 만듭니다. 두려움이 일어나면 그것이 파도를 만듭니다. 미움이 일어나면 그것이 불길을 만듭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 속에는 늘 시끄러운 소리, 흔들리는 파도, 타오르는 불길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보지 못하고 잡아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마음이 고요해지면 세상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게 되고 그 순간부터 좋은 운이 시작됩니다. 마음이 고요하다는 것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 속에서 많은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 일에 휘둘리지 않는 마음의 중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늘 알아차림을 가르치셨습니다. 화가 나도 아, 지금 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두려움이 올라와도 아, 지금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이미 그 마음은 고요해지고 있습니다. 운이 바뀌는 징조는 바로 이런 작은 변화에서 드러납니다. 예전에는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는 말을 하면 바로 불이 붙듯 화가 났다면 이제는 그 말을 듣고도 담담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작은 실패에도 크게 흔들렸다면 이제는 이 또한 지나간다 하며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격의 변화가 아닙니다. 내 업의 무게가 줄어들고 복이 열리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은 모든 것의 근본이다. 마음이 청정하면 복도 청정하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운은 외부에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마음이 혼란하면 운도 혼란하고 마음이 고요하면 운도 고요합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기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마음이 흔들릴 때는 그 안에서 괴로움만 보이지만 마음이 고요할 때는 그 안에서 배움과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운이 열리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비가 오는 날을 어떤 사람은 불편하고 짜증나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은 대지를 적시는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비가 오는 날이라는 사실은 같지만 마음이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하루의 운은 전혀 달라집니다. 고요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복을 찾을 수 있고 그래서 좋은 운이 끊임없이 이어집니다. 또한 마음이 고요할 때 타인의 말과 행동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누군가 나를 칭찬해도 거기에 집착하지 않고 누군가 나를 비난해도 거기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중심을 잃지 않을 때 내 삶의 길은 점점 더 평탄해지고 세상의 기운은 내 편이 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자, 그가 진정한 수행자다. 이 말은 곧 마음의 고요함이야말로 운이 바뀌는 첫 관문이라는 뜻입니다. 좋은 운이 다가오는 징조는 눈앞에 갑자기 큰 돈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시적인 행운일 뿐입니다. 진정한 복은 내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 고요함 속에서 삶을 넉넉히 바라볼 수 있을 때 시작됩니다. 고요한 마음이 있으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길을 찾게 되고 어떤 어둠 속에서도 등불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그러므로 운이 다가오는 첫 번째 징조는 바로 마음이 고요해지는 것입니다. 이 고요함은 단순한 차분함이 아니라 삶의 중심을 잡는 힘입니다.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고 욕망과 두려움에 끌려가지 않는 힘입니다. 그 힘이 생기는 순간 이미 좋은 운은 내 삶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사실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내 마음이 흔들릴 때는 외부에서 아무리 복을 찾으려 해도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고요해질 때는 이미 나는 복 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고요한 마음, 그것이 바로 좋은 운의 시작입니다. 마음의 평온이 찾아올 때 복은 이미 가까이 있다. 우리는 흔히 좋은 운이란 외부에서 주어지는 행운, 우연한 기회, 또는 복권에 당첨되는 것과 같은 특별한 사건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운이라는 것도 결국 마음의 상태와 업의 흐름 속에서 오는 자연스러운 결과라 말씀하셨습니다. 씨앗을 심고 가꾸어야 열매가 맺히듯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운도 달라진다는 것이지요. 오늘 이 시간에는 좋은 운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두 번째 징조, 바로 마음의 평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제자 아난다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왜 어떤 이는 늘 불안에 시달리고 어떤 이는 같은 삶을 살아도 평온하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아난다여, 마음이 산란한 이는 바람에 흔들리는 등불과 같아서 아무것도 똑바로 보지 못한다. 그러나 마음이 평온한 이는 맑은 호수와 같아 그 위에 비친 달도 선명히 볼 수 있다. 즉, 좋은 운이 다가올 때 우리의 내면에는 차분함과 고요가 찾아옵니다. 이전에는 작은 일에도 쉽게 흔들리던 마음이 어느 순간부터는 큰 일에도 담담히 바라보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분노와 불안을 많이 품으면 그 마음은 마치 탁한 물처럼 세상을 흐릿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가 와도 알아보지 못하고 복이 찾아와도 잡지 못합니다. 하지만 수행을 통해 마음을 정화하면 조용히 다가오는 복의 기운을 먼저 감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이는 회사에서 작은 어려움이 생기면 크게 불안해합니다. 망하면 어쩌지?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면 어쩌지? 하며 걱정에 휩싸이지요. 그런데 마음이 평온한 사람은 다르게 반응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성실히 하면 된다. 하고 담담히 받아들입니다. 바로 이 태도가 좋은 운을 부르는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한 자는 어디에 있어도 복이 따른다. 왜냐하면 그 마음은 흔들림이 없으므로 바른 판단과 바른 길을 걸을 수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인생에서 좋은 운을 만난다고 할 때 그것은 결코 갑작스러운 우연만이 아닙니다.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오듯 평온한 마음은 복을 알아보는 눈을 뜨게 해줍니다.
불안한 마음은 기회를 놓치게 하지만 고요한 마음은 그 기회를 붙잡게 하지요. 또한 마음이 평온해지는 시기는 우리가 과거에 쌓아온 선한 행위가 익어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고 작은 선행을 해왔던 사람이 어느 순간 이유 없이 마음이 안정되고 행복감을 느낀다면 그것은 곧 복이 다가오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가족을 위해 따뜻한 밥을 짓던 어머니, 남몰래 힘든 이웃을 도왔던 사람, 화낼 수 있는 상황에서도 꾹 참고 미소 지어주던 사람. 이런 분들의 마음은 서서히 밝아지고 어느 순간 깊은 고요 속에서 만족을 느끼게 됩니다. 이때가 바로 좋은 운의 전조인 것입니다. 마음의 평온을 키우는 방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호흡에 집중하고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며 쓸데없는 걱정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바르게 하라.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평온하게 살아가면 그 자체가 복을 불러들이는 씨앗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비유를 드리겠습니다. 바람이 거세게 부는 들판에서 씨앗을 심는다면 흙이 날려 씨앗이 제대로 뿌리 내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바람이 잠잠하고 땅이 고요할 때 씨앗은 깊이 뿌리 내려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마음이 시끄럽고 흔들릴 때는 어떤 복도 머물지 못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평온할 때 복은 저절로 머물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좋은 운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두 번째 징조, 그것은 마음의 평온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일상이 이유 없이 고요해지고 불안이 줄고 작은 일에도 만족이 생긴다면 그것은 복이 다가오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평온한 마음은 세상의 모든 복을 머무르게 하는 그릇이다. 좋은 인연이 찾아올 때 복은 이미 그 길을 열고 있다. 좋은 운이 다가올 때 그 징조 가운데 하나는 바로 좋은 인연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만남은 인연의 그물 속에서 이루어진다. 선한 인연은 복을 불러오고 악한 인연은 괴로움을 불러온다. 즉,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과거의 업과 현재의 행이 이어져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복이 다가올 때는 반드시 그 복을 함께 키워갈 수 있는 인연이 다가옵니다. 옛날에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늘 혼자였고 사람을 믿지 못해 세상과 거리를 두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길에서 지친 나그네를 만나 따뜻한 밥 한 그릇을 나눠주었습니다. 그것은 작은 친절이었지만 그 만남이 계기가 되어 나그네는 청년에게 귀한 지혜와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후 청년의 삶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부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벗은 삶의 전부이다. 어리석은 이와 함께하면 어리석음이 자라고 지혜로운 이와 함께하면 지혜가 자란다. 좋은 운이 다가올 때 우리는 이런 좋은 벗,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은 순간에 좋은 스승을 만나거나 어려운 시기에 도움을 주는 친구를 만나거나 인생의 방향을 밝혀주는 사람을 만난 경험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쌓아온 선한 행위와 인연의 씨앗이 자라나 지금 그 결실을 맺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좋은 운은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 다가옵니다. 반대로 복이 멀어질 때도 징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나쁜 인연이 자꾸 끼어듭니다. 나를 속이고 이용하며 나의 시간을 빼앗고 마음을 괴롭히는 이들이 곁에 모입니다. 그들과 어울릴수록 복은 사라지고 괴로움은 커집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악한 벗을 멀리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좋은 운이 다가오는지 알고 싶다면 내 삶에 어떤 인연이 다가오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좋은 인연은 반드시 따뜻함을 줍니다. 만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말 한마디에도 힘이 생기며 함께 있을 때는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을 불러오는 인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나지만 더럽히지 않는다. 지혜로운 벗 또한 세속 속에 있으나 세속에 물들지 않는다. 즉, 좋은 인연은 연꽃과 같아서 우리 삶을 향기롭게 만듭니다. 또한 우리가 먼저 좋은 인연이 되어야 합니다. 늘 남을 원망하고 비난하고 자신의 이익만 챙기는 사람에게는 좋은 인연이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은 차갑고 복이 머물 수 없는 땅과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작은 배려라도 나누고 남의 허물을 덮어주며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저절로 좋은 인연이 우리 곁으로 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이 가까워지는 징조입니다. 이 대목에서 부처님의 가르침 하나를 나눠드립니다. 친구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고통 속에서 사라지는 친구이고 다른 하나는 고통 속에서 빛나는 친구이다. 빛나는 친구를 만나는 자는 이미 복을 얻은 자다. 좋은 인연이란 바로 고통 속에서도 나를 버리지 않고 함께하는 벗입니다. 그런 인연을 만났다면 이미 좋은 운이 여러분 곁에 다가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좋은 운이 올 때 나타나는 세 번째 징조는 좋은 인연의 만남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 속에 따뜻한 사람이 다가오고 그 인연 덕분에 마음이 밝아지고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다면 그것은 복이 다가왔음을 알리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지혜로운 벗을 만나면 기뻐하라. 그것은 하늘이 내려준 가장 큰 복이다. 마음이 고요해질 때 복은 이미 나에게 머물고 있다. 좋은 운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네 번째 징조는 바로 마음의 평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강조하셨습니다. 모든 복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번뇌가 고요할 때 세상은 고요해진다. 즉, 우리가 좋은 운을 맞이할 때 그 징조는 외부의 사건보다 먼저 우리의 마음 상태에서 드러납니다. 마음이 흔들림 없이 편안하고 작은 일에도 불안하거나 화내지 않고 오히려 감사와 안정감을 느끼는 순간이 온다면 그것이 바로 복이 다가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옛날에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복을 구하며 기도했지만 마음은 늘 조급했고 불안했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해도 결과가 보이지 않자 부처님을 찾아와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끊임없이 복을 구했는데 왜 제 삶은 여전히 괴롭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물 위에 기름을 붓고 또 부으며 파도가 잔잔해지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다. 먼저 마음의 물결을 가라앉혀야 한다. 그러면 복은 저절로 그대에게 머물 것이다. 이 말의 뜻은 분명합니다. 마음이 잔잔해질 때 복은 가까이 오고 마음이 불안정할 때는 복도 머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좋은 일이 다가오기 전에는 신기하게도 마음이 한없이 평안해집니다. 별다른 이유가 없어도 마음이 가볍고 괜히 웃음이 나고 모든 것이 잘 될 것 같은 확신이 듭니다. 그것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삶이 이미 좋은 흐름으로 들어섰음을 알리는 징조입니다. 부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불안한 마음은 어둠 속에서 등불을 잃은 것과 같고 고요한 마음은 밝은 달빛이 온 세상을 비추는 것과 같다. 즉, 평온한 마음은 곧 복이 임한 마음입니다. 우리는 흔히 좋은 운이란 외부의 사건, 예를 들어 돈이 들어오거나 좋은 기회가 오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외부의 사건은 결과일 뿐이며 그 결과가 일어나기 전 반드시 내면에서 징조가 먼저 일어납니다. 그것이 바로 마음의 평온입니다. 만약 요즘 들어 이유 없이 마음이 잔잔하고 화가 쉽게 사라지고 작은 일에도 감사가 일어난다면 그것은 좋은 운이 가까이 다가왔다는 증거입니다. 반대로 나쁜 운이 다가올 때의 징조도 있습니다. 마음이 끊임없이 흔들리고 작은 일에도 짜증과 분노가 솟구치며 불안과 두려움이 이유 없이 커지는 때입니다. 그럴 때는 외부에서 좋지 않은 일들이 연이어 나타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항상 마음을 먼저 살펴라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복은 마음에 깃들고 화 또한 마음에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마음을 평온히 지킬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세 가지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호흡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숨이 들고 나는 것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호흡은 삶과 직결되어 있으며 호흡이 고르면 마음도 고요해집니다. 둘째, 자비심을 기르는 것입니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따뜻한 마음이 자리할 때 불안은 줄어듭니다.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기원하는 순간 내 마음은 이미 평안으로 물듭니다. 셋째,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것입니다. 과거의 후회, 미래의 불안은 모두 마음을 흔들지만 지금 이 순간은 늘 안전합니다. 현재에 집중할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그 순간 복은 다가옵니다. 부처님의 말씀 가운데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고요한 마음을 얻은 자는 이미 세상의 부귀를 얻은 자와 같다. 왜냐하면 평온한 마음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배이기 때문이다. 결국 좋은 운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네 번째 징조는 마음의 고요입니다. 마음이 잔잔할 때 그 마음은 복의 그릇이 되고 그 속에 행복과 기회와 인연이 저절로 채워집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내 마음은 지금 고요한가 아니면 불안한가? 만약 불안하다면 복은 아직 머물 준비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고요하다면 그것은 이미 좋은 운이 곧 나를 찾아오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기억하십시오. 마음이 평온하면 세상은 평온하다. 마음이 복을 부르면 복은 반드시 그대 곁에 머물 것이다. 감사가 샘솟을 때 복은 이미 내 안에 머물고 있다. 좋은 운이 다가올 때 마지막 징조는 바로 감사의 마음이 저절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할 줄 아는 자는 이미 복을 받은 자이다. 감사는 또 다른 복을 불러온다. 복은 가진 것이 많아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과 지위를 가져도 감사하지 못하면 그 마음은 빈궁합니다. 반대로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가 끊임없이 샘솟는 사람은 이미 복이 가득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좋은 운이 올 때 우리의 마음은 먼저 감사로 채워집니다.
옛날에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하여 늘 배가 고팠습니다. 그러나 그는 매일 밭에서 곡식 몇 알이라도 거둘 수 있음을 감사하며 비가 내릴 때는 하늘에 고개 숙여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의 감사하는 마음은 마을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마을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그를 도왔습니다. 결국 그는 가난에서 벗어났고 누구보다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가난은 재물이 없는 데 있지 않고 감사가 없는 데 있다. 풍요는 곡식의 양에 있지 않고 감사의 마음에 있다. 즉, 감사하는 순간 이미 복은 머물고 좋은 운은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여러분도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마음을 내어 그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다. 작은 도움이라도 주는 이가 있음에 감사하다라고 기도하면 이상하게도 마음이 가벼워지고 새로운 기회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안이 아니라 감사의 마음이 곧 복을 끌어당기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불평과 원망이 가득할 때는 복이 머물지 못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든가? 왜 나는 운이 없을까라고 한탄할수록 마음은 어두워지고 어두운 마음은 더 어두운 현실을 끌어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두고 마음이 괴로움을 만들고 마음이 행복을 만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운을 원한다면 먼저 마음속에 감사를 심어야 합니다. 그것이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자 좋은 운이 머무는 징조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단순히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고맙다는 마음이 일어나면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태도가 따뜻해지며 그 기운이 주변에 전해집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편안함을 느끼고 좋은 인연과 기회는 자연스럽게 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웃는 얼굴은 보시와 같다. 감사하는 마음은 향기와 같다. 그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도 사방으로 번진다. 즉, 감사하는 마음 하나가 좋은 운을 불러오는 가장 확실한 신호라는 것입니다. 좋은 운이 다가올 때 우리는 삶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부족한 것보다 이미 가진 것에 집중하게 되고 잃은 것보다 남아있는 것에 감사하게 되며 작은 행복에도 마음이 충만해집니다. 그 순간 삶은 이미 풍요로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복이 다가온 증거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다시 나눕니다. 오늘 하루를 감사하는 이는 천년을 살아도 부족함이 없다. 오늘을 원망하는 이는 하루를 살아도 만족이 없다. 여러분, 좋은 운이 올 때 나타나는 다섯 번째 징조는 바로 감사의 마음이 저절로 샘솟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유 없이 감사한 마음이 들고 작은 것에도 고마움이 느껴진다면 그것은 복이 이미 여러분의 삶에 머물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감사의 마음으로 시작해 보십시오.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누군가 곁에 있음에 감사하십시오. 그 감사의 기운이 복을 불러오고 그 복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